예. 지구단위 계획을 신청하는, 이게 지구단위 계획을 신청하는 퍼센트의 요건은 육십칠 퍼센트예요. 육십칠 퍼센트. 이 전체 지주, 그러니까 전체의 땅, 이 지주 숫자로 따지는 거 아니에요. 땅의 넓이로 따지는 거예요. 땅의 넓이의 육십칠 퍼센트에 대한 동의서만 있으면 지구단위 계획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육십칠 퍼센트를 넘었기 때문에 지구단위 계획 신청을 한 거예요. 이게, 자, 이, 그 지주택에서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뭐냐, 이걸 또 알아야 돼요. 그 지구단위 계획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고. 그죠?
예.
아세요? 아직도 그것도 몰라요? 그런 거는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와요. 예. 이런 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자, 지구단위 계획은 뭐냐? 첫 번째로는 용적률이 상승될 수 있어요. 용적률이. 용적률이 뭐예요?
아파트 올라갈 수 있는 거.
자, 용적률이란 건 우리가 사는 주거지역이 일 종이 있고 이 종이 있고 삼 종이 있어요.
아파트
그리고 상업지역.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는데 일 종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는 백구십구 퍼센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음,
이 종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백사십구 퍼센트까지 할 수 있어요. 자, 삼 종은 삼백 퍼센트, 이백구십구 퍼센트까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 지역은 몇 종이겠어요? 이 종입니다. 이 종. 이 종.
예, 두 가지.
이 종이에요. 근데 그 용적률이 상승되는데 우리는 지구 단위 계획을 해도 삼 종으로 안 가요. 종 상향은 안 될 거야.
음,
왜? 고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이게 적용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이건 기본적인 거니까 알고 계셔야 돼요. 상업지역은 오백 퍼센트 이상이에요.
충전.
이상. 이거 그 관할구청하고 여기만 잘, 잘 되면 칠백 퍼센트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아,
칠백 퍼센트까지. 왜? 뭘로? 기부채납으로.
음, 예,
기부채납 들어봤죠? 기부채납하고 관할 이 지역에다가 뭐 공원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걸 기부채납하고 용적률을 칠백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상업지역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준주거지역이에요.
예,
이건 기본이니까 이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어느 현장을 가더라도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현장은 용적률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적용을 안 받는다, 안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두 번째로 지주택에서 지구단위 계획을 받게 되면 이제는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개발 변, 그러니까 사업에 대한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죽었다 깨어나도 지주택밖에 못해요. 예. 재개발에, 재개발로 따지면 구역 지정이 되는 거랑 똑같아요. 재개발의 구역 지정이 뭐예요? 그 구역을 딱 지정해버렸어요. 이제 재개발만 할 수 있게. 그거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그래서 재개발에서는 지구단위 계획이란 말이 별로 없어요. 정비구역 지정을 한다고 하지. 정비구역 지정을 하게 되면 재개발밖에 못하기 때문에 그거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지구단위 계획, 계획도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어떤 현장은요, 연신내 같은 경우는 지구단위 계획만 쳐다보고 있어요. 왜? 종상향 때문에. 종상향에서 용적률이 그래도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니까. 그럼 세대수가 한 이삼백 세대 늘어나거든요. 그럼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현장이 많아요. 근데 우리 현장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리 현장은, 우리 현장에서 중요한 거는 딱 구역을 지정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재개발 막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이제 말 못해요. 재개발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근데 지금도 못해요. 어차피 필증이 나왔기 때문에. 필증이 우리는 나왔기 때문에 다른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이 뭐예요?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인가신청. 그죠? 조합 설립 인가신청이에요. 그러면 그 전에 뭐 하느냐? 창립총회를 먼저 해버린다. 창립총회. 창립총회의 개념을 알, 알죠?
네.
자, 두 분. 창립총회 개념. 모르죠, 그죠? 창립총회를 하는 이유는 이게 인가를 신청하는 조건이에요. 총회를 하지 않으면 인가를 신청하는 조건이 안 돼요. 자, 그러면 인가, 이 창립총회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안건이요, 안건. 안건. 안건 통과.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창립총회를 하는 거예요. 법적으로 안건을 통과시켜야지만이 조합 설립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통의 경우 안건이 열두 개에서 한 열다섯 개까지 이렇게 안건이 올라와요. 이 안건을 창립총회에서 다 통과시켜야 돼요.
그래서 인가 신청하기 전에 창립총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가 신청의 조건도 알아야 되겠죠. 인가 신청의 조건. 인가 신청의 조건. 자, 인가 신청의 조건이 뭐냐면 지금 우리가 신축 세대수가 한 사백육십 세대 될 거예요. 그러면 신축 세대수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어쨌든 조합원 모집이 돼야 돼요. 그죠? 이거 우리 현장에만 적용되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인가 신청의 조건 얘기했잖아요. 법 바뀐 거. 얘기했죠?
예.
팔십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 소유권이죠.
팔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예, 소유권이.
그리고 이거는 똑같고 이분의 일은.
예.
근데 우리 현장은 조합원 모집 이분의 일과 토지 승낙서 팔십 퍼센트면 됩니다. 그러면 인가 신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창립총회를 해야 되고. 알겠죠? 어, 이, 이 조건이 돼야지 인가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우리 현장에 한해서는. 우리 현장에 한해서는 창립총회 먼저 하고, 그리고 이분의 일은 우리가 모집 다 됐으니까 이, 이거는 조건 맞췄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팔십 퍼센트의 어, 확보, 토지 확보, 팔십 퍼센트의 토지 확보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인가의 신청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그, 자, 그리고 또 지주들이 질문, 자주 하는 질문이 뭐가 있을까요, 또? 음, 그걸 굉장히 궁금해 하겠죠, 그죠?
예, 예,
어, 그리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큰 문제일 수도 있어요.
예.
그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뭐 한 이십억에 정도 협의를 와가지고 했다. 그럼 그 이십억에 맞추어서 뭐 주택을 하나 구입을 한다. 이 주택을 구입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기면 저희들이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동네만 선택해 주십시오. 근데 너무 강남 일쪽으로 갖고 버리면 안 되고, 어. 그러니까 동네만 선택을, 어, 우리 거여동하고 비슷한 그런 조건의 동네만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 가격으로, 어, 할 수 있을, 있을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저희들이 아무래도 사장님이나 어머님보다는 저희들이 알아보는 게 더 빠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알아봐 드릴 수 있습니다. 빌라도 마찬가지예요. 빌라도. 아까도 내가 제가 말씀드렸죠. 이 돈으로 어디 가서 뭘 하겠죠. 이런 사람들이 나오면 같은 조건의 빌라를 저희들이 한번 알아봐 드릴게요. 진심으로 그걸 얘기해야 돼요. 진심으로. 진짜로 알아봐 줄 거니까. 진심으로 얘기를 해야지 그 사람들이 아 그러면 진짜 좀 한번 알아봐 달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알아봐 주면 돼요. 우리, 우리 같은 사람들이 사장님이나 어머님보다는 훨씬 더 알아보기가 빠르고 정확합니다. 저희들한테 한번 어, 맡겨보십시오. 알아봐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 얘기 나왔으니까 설명드릴게요.
예,
가로주택 정비사업이에요. 이게 정식 그 용어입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도로가 이렇게 있다고. 이게 도로입니다, 도로.
예,
근데 이 쪽에 형성되어 있는 상업지역이라든지 뭐 이 한 블록 뒤에 주택이라든지, 여기는 상업지역이고
예, 예,
여기는 주택이에요, 그냥.
예,
이걸 갖다가 하는 걸 가로주택이라고 해요. 이걸 갖다가. 그러니까 평수가 그렇게 안 커요. 한 이천 평, 삼천 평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소규모 가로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도정법으로 합니다. 도정법으로. 자, 그래서 상업지역이 들어가기 때문에 용적률이 대박이라는 거죠. 오백 퍼센트. 그래서 가로주택을 선호하는 데가 많습니다.
예.
예, 많이 해요.
음, 그렇죠.
저도 경험 많이 해요. 예, 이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우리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지만 상식적으로.
근데 높이는 못 올라가던데요?
그렇게 많이 한다고. 높이는 뭐 상황에 따라 틀리죠.
십사 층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 그것도 뭐, 그 동네가 고도 제한 걸렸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고, 그거는 우리 부산에서 경험했던 데 거제리 아시죠?
예,
거제리 그것도 가로정비 주택으로 한 데가 있어요.
예, 예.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거기는 뭐 용적률이 뭐 사백구십구 퍼센트까지 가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동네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서울이 굉장히 일기가 좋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좁잖아요.
예,
이천 평, 삼천 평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주, 지주라고 그러죠. 이거는 지주라고 얘기 안 하고 조합원이라고 얘기해요.
예,
그 도정법으로 하는 거는.
예,
도, 우리는 지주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주택법이니까 도정법으로 하는 데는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을 조합원이라고 해요.
예,
토지 등 소유자. 토지 등 소유자를 조합원이라고 합니다. 도정법에서는. 그래서 그 조합원 숫자가 작아요. 기껏 해봤자 백 명도 안 돼요.
예, 맞아요.
한 뭐 오십 명에서, 오십 명에서 한 육십 명, 칠십 명 이밖에 안 돼요. 그럼 그 사람들은 최고로 좋은 로얄층을 정할 수가 있어요.
아, 아,
대박이죠, 그러면. 그죠? 아니죠. 그러니까 일, 만약에 정말로 상업지역 포함해가지고 용적률 오백 퍼센트 정도 받으면 땅이 작으니, 작으니까 동이 많이 안 나와요.
예,
한 두 동, 세 동밖에 안 나와요.
예,
근데 높이가 올라, 많이 올라가요. 한 사십 층까지 올라가요.
아,
네. 사십 층까지 올라가니까 세대수가 그래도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세대는 나와요. 네, 그 정도 나와요. 한 세 동 정도 된다면. 그러면 조합원은 한 육십 명, 칠십 명밖에 없다.
예,
그럼 그 사람들이 제일 좋은 로얄층을 고르는 거예요. 제일 좋은 로얄층. 그 사람들한테는 대박이에요.
예,
개발만 하면 대박이에요, 그 사람들은. 그러면 다른 층수에서 만약에 십억 받을 거, 그 사람들 십오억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런 혜택을. 그리고 분양가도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싸게 주고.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없죠. 다 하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어, 가로주택 정비사업. 그래서 그 조금 조금하게 하기 때문에 선호를 많이 하죠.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얘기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얘기한 것도 어느 정도 다 이해했죠?
예.
이해했죠? 예. 그 이거 써먹어야 돼요, 이걸. 예. 이해만, 자기만 이해하고 그러면은 안 되겠죠?
네.
예, 써먹어야 됩니다. 자, 끝!
수고하셨습니다.
예.